스텝 때는 기쁨이었어요.
어.
음, 기쁨을 주는 귀여운 스텝이었어가지고 제가 가서 안녕하세요 이러면 그냥 팁이 나오는 거죠.
어,
이야.
거기서 이제 디자이너 생활도 하다가 내 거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이제 안녕하세요, 아르유 헤어 란 원장입니다.
디렉팅 파. 자, 오늘도 어김없이 누구를 위한 인터뷰인가? 그냥 이름이 란이에요?
네, 란.
그냥 란? 하나?
깔끔.
아, 란이 깔끔이라는 뜻이에요?
음, 빛날 란인 거죠.
왜 란이요?
스승님이 란주 원장님이라고 계시는데 거기에 이제 한 이름을 주신 거죠. 란을 써라.
음.
오.
그래서 강아지 이름 뭐예요?
강아지 이름은 랄인데 성이 있어요.
라.
지랄이.
<laughs> 왜 지랄이야?
아기 때 너무 지랄 맞아가지고 이름을 뭐 세게 지으면 뭐 착해진다는 그 말이 있어서.
음.
그리고 지금 엄청 착하잖아요?
아니, 엄청 짖어댄데 나한테.
어.
만지라고 지은 건데 안 만져줬잖아요.
음.
그치? 저 이제 십오 년?
오,
스물한 살 때부터 했어요. 이러면 나이가 공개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냥 이십 대 초반이라고 하면 되지 뭐.
그쵸? 만 나이로 그러면 십 대 후반으로 <laughs> 하죠.
<laughs>
계기는 수능을 망했어요.
단순한데요.
어, 수능을 망했는데 남자친구가 같이 해보자.
음.
남자친구 따라 뭐 강남 간다듯이.
그 옛날에 그 남자친구분은 지금도 하세요?
아, 그분은 그만뒀더라고요. 주식을 하시더라고요.
어,
<laughs> 저만 이렇게 남았죠.
<laughs> 아.
어.
제가 알기로는 조금 이름 있는 준호 그때는 어땠어요?
그때는 압구정에서 일했었거든요.
그치, 그때 준호 헤어는 엄청났지.
되는 거예요? 뭐 자격증만 따면 되는 거예요?
자격증 따면 따도 스텝 생활을 해야 돼요.
네.
근데 저 있던 데는 거기 아카데미가 있어서 육 개월 한 번씩 계속 테스트를 보면서 이제 성장하는 거죠.
음, 스텝이요?
삼 년 정도? 그쵸.
음,
압구정 청담은 오, 육 년 막 이렇게 하니까 그냥 만약에 시험 봐서 통과가 안 되면 다시 또 육 개월. 파마 많은 것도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그런 거 다 배우고 염색에 대한 이제 모발 과학 같은 걸 이제 같이 공부를 하는 거죠.
음.
그럼 또 이제 그 다음 커트를 일 년 동안 이제 커트만 배우는 거죠.
돈은 많이 받았어요?
그때 초봉이 오십만 원.
뭘?
응.
나랑 똑같네.
아, 근데 그거는 세대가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옛날.
세대.
죽일까 이거.
아, 근데 대신에 압구정이니까 고객들이 팁을 주거든요.
네.
저는 일단 스텝 때 이름이 또 달랐어. 스텝 때는 기쁨이었어요.
어.
기쁨을 주는 귀여운 스텝이었어가지고 제가 가서 안녕하세요 이러면 그냥 팁이 나오는 거죠. 그걸로 좀 사, 연명했죠.
오.
와, 많이 주시나 봐요.
오만 원 주는 사람도 있고 막 일, 이만 원은 다 주니까.
어,
그 힘든 건 없었어요?
밥 못 먹는 거?
아니 하는 게 안녕하세요 이거 뭐 이거 없는데 뭘 바빴다는 거야?
그래도 바쁘죠. 입도 털어줘야 되고 옆에서 얼굴도 털어줘야 되고 샴푸도 하긴 하죠. 잠깐 파마 말고 있으면 한 십 분? 시간이 남으면 그때 빨리 가서 밥 먹고 오라는 거지. 이러면 가위를 막 줘야 되고. 아니 드라이기를 딱 키면 내가 거기에 롤 이렇게 딱 대줘야 되는 거야.
좀
힘들으셔서 나오신 거예요?
아니요, 그 거기서 이제 디자이너까지 다 바- 달았어요. 디자이너 생활도 하다가 내 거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이제 뭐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은 디자이너 달았을 때 이렇게 안 했어요? 디...
아, 못하죠. 그거는 진짜 압구정 청담이어서 가능했던 거고.
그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겠지. <laughs>
그러면 이제 디자이너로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손님 받았을 때 어땠어요?
제가 근데 지금도 물론 어려 보이잖아요.
맞아, 맞아.
응, 응,
아니 근데 그때는 진짜 젖살이 진짜 많았을 때여가지고 고객들이 너무 어리게 보는 거예요.
음,
나이도 한 스물네 살이 되기도 했지만 뭐 안녕하세요, 뭐 디자이너 아닙니다 하면은 위아래로 훑고 쌤이 해준다고요?
어,
막 이러면서 그냥 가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래서 그때 완전 쇼컷으로 자르고 막 블랙머리에 막 화장도 엄청 진하게 하고 막 이랬어.
오. 그럼 첫 손님은 어떤 분이었어요? 아주머니?
그냥 한 삼십 대? 근데 그분이 그 다음 달에 왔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 그건 이제 나를 마음에 들어서 왔다는 거야.
이야, 그래.
그 기, 그런 기분이 너무 좋아.
어,
자, 브랜드 샵은 브랜드 name을 보고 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조금 더 고객들이 나 안전빵이겠다? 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실력이 돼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유입이 많다고 해야 될까?
기본적으로.
신규 고객에. 근데 개인 샵은 진짜 나를 보고 오는, 내 인스타나 뭐 네이버 뭘 보고 오는 거니까.
음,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 더 근데 단골이 되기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고 좀 더 편하긴 하니까.
음, 음.
음. 궁금한 거 또 있어. 뭐냐면 난생 같은 경우가 되게 에너지가 넘치죠. 남자들 입장에서는 약간 이게 호감이 가- 간단 말이지. 어, 있어, 있어, 어, 있어.
그린라이트?
그린라이트요?
맞아, 봤어.
어, 본인도 그런 거 있었어요?
진짜로?
고백 많이 받았죠.
그것도 진상 아니에요? 그러신 거 아니에요?
지, 아, 나는 안 그렇지.
여기서는 다 들어주고 호응도 잘해주는 거야. 헉, 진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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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었겠다 이러면 이제 힐링을 받고 가는 거야. 그래.
쌤은 그냥 기- 서비스니까 기계적으로 하는 반응들인데 남자들은 그걸 착각한다는 거야. 어, 나한테 어, 바쁘셨네?
겪어보셨나 봐요. <laughs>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그 이제 서비스 이제 감정 없는 선 긋는.
<laughs> 어, 어, 그만해.
그리고 진짜 진상 중에 그런 변태 아저씨가 있었어요.
어, 어떤 은교
은교 알아요? 은교 영화? 우리가 머리 잘라줄 때 뒤에서 이렇게 잘라주잖아. 근데 갑자기 그 사람이 딱 눈 감고 있다가 딱 눈 뜨더니 은교 봤어요? 이러는 거죠. 어, 네, 알 좋아하죠? 이랬더니 거기서 할아버지가 거울신 알아요? 이러는 거지.
거울신?
거울에서 혼자 다 벗고 자기 위로를 하는 게 있어. 근데 자기가 지금 그 느낌을 받았다는 거야.
그 너무 어렸을 때니까 어? 그냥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샴푸하러 갔더니 이제 여자 스텝이 샴푸해주니까 예의상 또 물어보잖아요. 어디 더 헹구고 싶으신 데 있어요? 이러면 온몸을 헹궈주세요. 뭐 이러는 거지.
와.
그랬는데 이제 뒤에 이제 남자 스텝들이 듣고 한 세네 명 뒤에서 그냥 서 있었던 거지. 그냥 조용히 있더라.
어, 그렇게 보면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남자 스텝이 뒤에 없었어. 매너가 좋다는 거지.
그냥 굳이라서 네.
<laughs> 가만히 있어. 다른 것도 없어 또? 그린라이트 보냈던 고객하고 따로 만난 적은 있어요?
그게 제 남편이었죠.
오.
이제 맨날 대화하는 것도 좋아하니까 얘기를 이제 옆에 앉아서 남의 연애 얘기 듣는 게 재밌잖아. 연애 언제 할 거예요? 뭐 이러면서 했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연락이 온 거죠. 짬뽕 먹으러 갈래요?
헉, 뭐야? 돈가스야? 뭐야?
제 남편이 저희 매장에서 진상으로 유명했었거든요.
왜?
계속 마음에 안 든다고 디자인을 다 바꾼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남은 게 저였어요.
큰 그림이었다.
어, 그렇네.
응.
그런가? 가자마자 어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식사하셨어요? 그냥 이렇게 했는데 오빠가 거기서 뭔가 마음이 다 녹았대.
어, 배워야겠다.
그래서 아, 뭔가 그런 자...
안녕하세요.
아, 가만히 있어. 지금 듣고 있잖아.
아, 네.
저 기억나요? 저 처음 왔을 때?
네.
어떻게 했어 제가?
알아서 해달라 하지 않았어요?
어, 내가 얼굴 보고 관상 보고 알아서 해달라 했잖아.
와, 이 진상인 거죠?
불도저 같이 왔어요. 원래 다들 예약제니까 예약을 하고 오거나 전화를 하고 오는데 그냥 무턱대고 들어와가지고 돼요?
어, 맞아.
이러면서.
어, 맞아, 맞아.
음.
근데 인상이 선글라스 벗어봐봐요. <laughs> 진짜 무서운 인상이야.
저 첫인상.
눈빛이 무서워.
음.
아니 근데 또 이런 사람들이 머리 해주고 나면 그냥 쏘 쿨하게 가. 그래서 나중엔 편하죠.
음, 호, 호구.
응.
아, 호구?
야, 너는, 야, 선이 있다?
아니, 그리고 썰 중에 그런 썰이 있던데. 그, 남자 손님들 머리 감겨줄 때 수건으로 얼굴 덮잖아요. 잘생기면
아니요.
그거 맞죠? 그거 진짜죠? 나 숨 못 쉰 적이 많았어요. 다, 다 덮어가지고 내 얼굴.
보고 싶지 않았어.
보통 여기 눈만 가려주는데 <laughs> 덮어.
보기 싫으니까.
어, 란쌤이 머리 이렇게 해주면은 되게 시원하더라고.
머리 감겨줄 때요?
응.
나 요새 살쪄서 더 세졌어요.
팀장님 신음소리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씨.
얼굴형에 따라서 어울리는 머리들이 있잖아요.
계란형은 다 잘 어울려. 근데 동그란 사람들은 일단 볼륨이 없이 이렇게 착 다 달라붙어 있으면 더 동그래져 보이는 거야.
어,
그래서 볼륨이 필요해요. 그 볼륨만 살려도 조금 더 동그란 게, 왜냐면 이쪽으로 시선이 가니까.
어.
그래서 동그란 사람들은 또 앞머리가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여기가 막혀 있어서 여기를 가리면 이쪽으로 더 분산이, 시선이 가니까.
아, 더 동글동글해지. 그럼 긴 얼굴형은요?
긴 얼굴들이 차라리 앞머리가 있는 게 좀 더 낫죠.
아,
근데 그 긴 머리들도 볼륨은 다 있어요. 지금 머리가 제일 아니야. 난 차라리 긴 게 낫던 거지. 길어서 차라리 약간 뽀글뽀글 파마를 하는 거지.
아, 봐봐, 내가 예술가를 몰라.
예술가적으로. 왜냐면 얼굴이 개성이잖아.
그 개성이 반대로 뭐냐?
못생겼다.
그치.
머릿결 좀 좋아지는 그런 방법 없을까요?
머릿결 좋아지는 거 일단 파마를 하셨더라도 빗질을 해줘야 돼.
구독자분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빗질한다고 파마가 풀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오, 진짜요?
젖었을 때 빗질을 하고 오일을 바르고 말려줘야 돼요. 왜냐면 자기가, 자기들끼리 이렇게 엉켜있는데 거의 그냥 말리면 더 손상이 되니까. 남자들도
빗이 그냥 일자 빗이 있고 약간 이렇게 되게 사방어 이게 빛 이게 된.
일자빗으로 머리가 엉켜있는데 그걸 막 힘줘서 하면 끊기는 거죠.
어,
아, 또, 또 동글동글한 거 그거.
굵은 어, 어, 이거, 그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거.
어.
아, 싸주고요.
이런 걸로 먼저 두피부터 이렇게 때려.
어,
그래서 두피 마사지도 같이 해주면서 빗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빗질할 때도 여기서부터 하면 또 엉키, 이렇게 엉키잖아요.
네.
끝에 엉킨 걸 풀고 빗질 해주는 거예요.
저희 아세요?
아, 구독했냐고요?
안 했죠?
네.
아니, 그래. 어쩔 수 없어.
아, 제 성격이 그래. 구독을 아무도 안 했어, 나는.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봐도 될까요?
나 계정도 없잖아. 이것도 안 했잖아.
어, 맞아. 계정, <laughs> 계정이 없어.
아, 요번에 핸드폰을 내가 고장나가지고 바꾸면서 이제 하려고.
아니야, 그 아까 그 무슨 티비, 아라유 티비. 아니, 아라유 티비인가 뭐 그거는 돼 있잖아, 본인 계정으로. 그건 뭔, 그건 뭔데?
네. 아르유티비 있어요?
그걸로 이게 돼, 구독되는 거 아니냐고.
로그인 아예 안 하셨는데요?
그거 봐, 일부러, 그러니까 일부러 자기 로그인 안 해놓고 안 한다고 그러고 저 하기 싫어가지고 구독을.
와, 짱이다.
야, 우리 머리 위에 했어.
아, 오해, 오해!
와, 속을 뻔했어.
지금 하면 되지. 이제 좋아요 맨날 눌러줄 거예요. 댓글도 달아드릴게요.
저희 이제 영에이치 픽처스 구독하신 분들 중에 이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은 여기 찾아오시면 뭐, 그 뭐 어떤 거를 해주실 거예요?
아, 아, 무조건 해드려야죠. 일단 그러면 십만 원 상당의 트리트먼트를 공짜로?
진짜요? 진짜로?
진짜로?
너무 좋은데?
몇, 몇 명까지?
뭐 오시면?
어?
없을 거라고 생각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오면 좋죠. 이거 보고 오면 너무 좋죠. 천 명까지, 뭐, 만 명까지.
와, 되게 못, 못 되셨네요.
진?
아니, 왜요? <laughs> 왜요? 아니요? 지금 만 명 넘게 보고 계시잖아요.
뭐야?
십만 원짜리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다 고가 제품만 있어요.
어,
그래도 한 백 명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 열 명?
아, 백 명 정도는 해야죠.
진짜로?
그럼요.
와, 되게 못됐다.
<laughs> 가능한 거 아닙니까?
가, 가능하죠?
아니, 가능하지.
그쵸?
아, 어쨌든 그 구독자를 위해서 또 통 크게 해주신 거기에 더 보, 보기란에도 맞죠?
아르유 그럼요.
여기 주소랑 이런 거 다.
그래서 요새는 이제 고객님들한테 소개시켜주고 그리고 이걸로 자신감이 생겼어요.
음.
그래서 벌써 삼 호 커플까지 나왔어요.
아, 진짜?
응. 두 커플 다 한 일 년 넘게 사귀고 있으니까.
오.